BIM이란 무엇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아주 특별한 모험을 시작할 거예요. 바로 미래의 건축 기술인 BIM의 세계로 떠나는 여행이에요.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예전에는 종이에 펜으로 그림을 그려서 계획을 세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컴퓨터와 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더 정확하고 똑똑하게 건물을 계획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가상현실 게임처럼 건축가들도 이제 컴퓨터 속 가상 세계에서 진짜 같은 건물을 미리 지어보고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BIM이에요. 그럼 BIM이 정확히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BIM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의 앞글자를 딴 말이에요. 우리말로는 건축정보 모델링이라고 하죠. 한자씩 나누어 보면 더 쉬워요. Building은 건물이나 건축물을 의미해요. 우리가 사는 집, 학교, 병원, 상가 같은 모든 건축물을 말하는 거예요. Information은 정보라는 뜻이에요. 건물에 관한 모든 정보들 말이죠. 크기, 재료, 색깔, 가격, 공사 기간 등 건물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이에요. 모델링은 모형이나 모델을 만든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짓기 전에 작은 모형이나 컴퓨터 속에서 가상의 건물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합치면 BIM은 컴퓨터를 사용해서 건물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담긴 3차원 디지털 모형을 만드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조립식 장난감으로 성을 만들 때를 생각해 보세요. 각각의 조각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어떤 색인지, 얼마나 큰지 모두 정해져 있죠? BIM도 마찬가지로 건물의 모든 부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컴퓨터에 입력해서 가상의 건물을 완성하는 거예요. 여러분, 책을 펼쳤을 때와 상자를 봤을 때의 차이점을 생각해 보세요. 책은 평평하죠? 앞면과 뒷면만 보여요. 이런 것을 2차원, 즉 2D라고 해요. 예전 건축가들은 이런 평면 도면으로만 건물을 설계했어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앞에서 본 모습, 옆에서 본 모습을 각각 따로 그렸죠. 하지만 상자는 어떤가요? 높이, 너비, 깊이가 모두 있어서 입체적이에요. 이런 것을 3차원, 즉 3D라고 해요. BIM은 바로 이런 3D 기술을 사용해서 건물을 설계해요. 3D 모델의 장점은 정말 많아요. 우선 건물의 모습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어요. 마치 진짜 건물을 보는 것처럼 사방에서 돌려가며 볼 수 있거든요. 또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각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창문을 통해 어떤 풍경이 보이는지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2D 도면으로는 놓치기 쉬운 문제들을 3D 모델에서는 쉽게 발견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문이 벽에 부딪히는지, 계단의 높이가 적당한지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제 우리 주변에서 BIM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이 교실과 학교 건물도 BIM으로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건축가들이 컴퓨터로 먼저 가상의 학교를 만들어서 교실 크기가 적당한지, 복도가 너무 좁지 않은지, 비상 출구가 충분한지 등을 미리 확인했을 거예요. 큰 쇼핑몰이나 백화점도 BIM으로 설계돼요. 사람들이 어디로 많이 다닐지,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어디에 두면 좋을지, 각 매장에서 다른 매장으로 이동하기 편한지 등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미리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또한 여러분이 좋아하는 테마파크나 놀이공원도 BIM을 활용해요.
놀이기구가 안전한지, 대기줄이 너무 길어지지 않는지, 음식점과 화장실이 적절한 위치에 있는지 모두 가상세계에서 먼저 확인해본 후에 실제로 건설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건축물들도 많이 BIM으로 설계되었어요. 인천국제공항, 롯데월드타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같은 복잡하고 큰 건물들은 BIM 없이는 설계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심지어 올림픽 경기장이나 월드컵 축구장 같은 거대한 시설물도 BIM으로 설계해요. 수만 명의 관객이 안전하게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지, 모든 좌석에서 경기를 잘 볼 수 있는지 등을 미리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도 작은 건축가가 되어볼 시간이에요. 종이에 여러분만의 특별한 건물을 설계해보세요. 어떤 건물이든 좋아요. 미래의 학교, 꿈의 놀이공원, 신기한 박물관, 혹은 여러분만의 비밀기지도 좋아요. 그릴 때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세요. 이 건물을 누가 사용할까요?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까요? 몇 층으로 만들까요? 어떤 방들이 필요할까요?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가고 나올까요? 그림을 다 그린 후에는 친구들과 서로의 작품을 구경해보세요. 그리고 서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왜 그렇게 설계했는지, 어떤 특별한 기능이 있는지, 실제로 지어진다면 어떨지 등등 말이에요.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고 의견을 나누는 것도 실제 건축가들이 BIM으로 작업할 때 하는 일과 비슷해요. 여러 사람이 함께 협력해서 더 좋은 건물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정리 및 다음 시간 예고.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BIM은 컴퓨터를 사용해서 건물의 3차원 디지털 모형을 만드는 첨단 기술이에요. 예전의 평면 도면과는 달리 입체적으로 건물을 볼 수 있어서 더 정확하고 이해하기 쉬워요. 그리고 우리 주변의 많은 건물들이 이미 BIM으로 설계되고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BIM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어떻게 지금까지 발전해왔는지에 대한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이 과거로 돌아가서 BIM의 발전 과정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BIM 이야기로 만나요.